자나떼 나오게 됐어요, 여러분. 네, 자나떼 좀 하겠습니다. 하고 싶으니까 합니다.
원딜 일 티어 류제홍, 삼십, 플러리, 이 티어 루밍, 너불, 유찰 따효니, 이거 맞나요?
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상관이 없는 게 항상 그 결과 반대로 됐던 게 항상 그 반대로 됐던 게 뭐였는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딜은 사실 아까 저번 내가 내가 이 회 두 번 해봐서 느낀 게 있는데 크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그 다섯 개 포지션 중에 bottom이 제일 의미 없어.
솔직히 지금 특히 더 따효니 우승 메타긴 해. 유찰 원딜인데 상체가 약하겠냐고.
그래, 나를 유찰로 뽑으면은 오히려 상위 매물들이 더 좋아서 유찰 매물이면 오히려 일 티어로 가, 나는. 알지? 그래, 상체가 세면 이겨.
얍얍 동숙
그리고 여섯 명 중에 자신이 몇 등인 것 같습니까?
아니 안 졸려도 이런 말하기 참.
뭐 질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등이요. 일 등이 누구냐고? 우승했었을 때의 나.
인질님 따효니 한 줄평, 잘한다 티어에 겁먹지 않.
인간 젤리, 철면 수심이 없는 자나테 따효니는 룩삼, 던과 동급이다. 돌리지말고 잘보여 학생.
아, 근데 김진효랑 같은 팀 될 확률은 없겠지?
금시초문인데요.
내가 봤을 때 근데 룩풀이 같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요. 룩풀 각이긴 해. 아니, 가능성이 있어. 근데 내가 플러리 형이 물론 잘하는 건 맞는데 좀 약간 너무 오래 식어와가지고 폼이 좀 떨어져 있지 않을까?
효니님 전장 몇 점인가요?
그리고 그 포지션 swap도 된다니까 그냥 진지하게 까놓고 말해서 그냥 뭐라 그래야 돼요.
플러리, 육삼 하스스톤
도현이가 미드로 나오긴 했지만 정글로 써먹어도 되고 <laughs> 정글은 잘하거든. 도현이가 죽어도 미드 간다 그런다고요? 하, 지가 미드로 다이아 다 간 줄 알아요 진짜. 아우. 아니, 비케이님은 롤도 했었어?
시던데 오후 여섯 시까지 열세 시간 연속 방송하실 거예요.
난 비케이님이 나오는 건 진짜 몰랐어. 아니, 비케이님은 어떻게 나온 거야? 내가 꽂아준 거 아니냐고? 아니요? 그냥 인벤이 내 방송 보다가 추천한 거 아닐까?
자나테 일 회 마냥 초청, 라인은 어쩌냐고요.
내가 추천한 거 아니야. 내가 뭘 꽂아줘.
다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 크크.
근데 그건 너무 좋아. 뭐냐면 진짜 내가 정말 그 인벤에 고마운 건 딱 하나 있어요.
자나테 매물 중에 효니님한테 있는 별표는 뭔가요?
저 정말 진짜 원딜 매물들 다 이렇게 튀어 낮아가지고 맨날 나, 나 만나면 도망가고 그랬단 말이야.
백단님도 거기 나온다라는 뜻인가요?
근데 드디어 이제 좀 제대로 된 사람들 만나서 도망은 안 가겠구나. 나 만나서. 적어도 빤스런은 안 하겠구나. 아니, 물음표가 아니라 팩트잖아요. 아니, 구라 뭐, 뭐 반박을 해보세요. 그냥 비수 줘야 될 듯.
효니는 같이 팀에서 친해지고 싶은 서포터 있어.
<clears throat> 저 아무나 상관없어요. 근데 잘하는 서포터였으면 좋겠어요. 그냥 나를 나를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이면 좀 편하지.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이거 무세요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. 근데 이번에 서포터분들 다 잘하는 분들이던데?
이분 후하네요.
여푸님은 스킬 샷은 좋은데 <laughs> 그, 그 너무 호전적인 게 문제지. 스킬 샷은 나쁘지 않게 맞추는 것 같던데. 럭스 럭스 오 나이스! 뭐야? 유찰이면 오히려 좋다니까요. <laughs> 나는 좋아. 왜? 고tier 사람들이랑 같은 팀 되니까. 근데 진심으로 원딜은 네 명 다 유찰, 뭐 여섯 명 다 유찰돼서 랜덤으로 막 배치되고 이럴 수도 있다. 진짜 다른 데다 더 투자하려고. 그 정도일 수도 있어요. 원딜이 진짜 너무 보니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크게. 자나떼 때 미포진만 안 하면 된다고? 아, 미포진만 하라고? 진은 안 되는 걸로 결론이 났어요. 진짜 죄송한데 제가 진을 해봤거든요. 진은 못하는 걸로 결론이 났고, 미포는 솔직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거 좀 캐릭터가 좀 유성은 어떠... 아, 유성 너무 양심이 없더라.
이번에 팀이 육 개고 감독님 중 삼 명이 자나테 경험 없거나 적어서 이상한 경매 나올거 같긴 함.
근데 또 그게 있지. 뭐냐면 그 경험이 없는 분들을 제가 가르쳐드리면 되죠. 아니, 경험적인 거를 혹시나 경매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물어보고 싶으시면 저한테 따로 개인 뭐 메시지 주세요.
생각해보니 진짜 따도칙 시즌 투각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설마 치킨쿤 어딘데? top이야? 아, 진짜 설마.
그리고 어디서 먹는지는 모르겠는데 씨에스도 어디서 잘 빼와서 성장은 안 뒤쳐.
오우 쉣! 야, 걔 왜 top으로 나가는 거야?
걸려서 단초리 좀 맞아야겠다.
걔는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대회 대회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. 그러면
이 새끼 머리 좀 줄여줘요.
팀 이름은 뜨오 뜨오 <laughs> 이게 뭐야?
어, 뽑- 뽑아달라는 어, 어필입니다.
덜덜덜. 하도 방장에 대한 자나떼 따효니 분석 종결 한 줄. 방장에 대해 얘기가 많아서 끼적여보. 현메타 원딜이 큰 의미 없는 것은 맞음. 하지만 굳이 효니를 데려갈 이유가 없음. 왜인지 설명함. 방장 아니어도 플레 원딜이 네 명, 골드가 한 명이. 운 좋으면 플레 원딜을 싸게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인데 굳이 따효니한테 돈을 투자할 이유가 없다. 불사 연습도 있는데 연습량이 줄일 수 있는데 굳이? 가성비 픽이라고 하기도 어려움. 플레가 네 명이라 오히려 골드 루밍이 짠, 찐 가성비. 결론 원딜이 의미 없음. 하지만 따효니가 나쁘지도 않지만 가성비가 되기엔 다른 매물의 value가 너무 높음. 그래서 따효니는 육 티어, 여섯 명 중 오, 육 티어임. 아니 루밍님 나한테 졌다고. 루밍님 도망갔다고요.
유머. 따효니 필독. 따효니가 꼭 절대로 피해야 할 나락 시나리오. 이번 대회가 겹쳐있길래 걱정도 되고 심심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때는 십이월 이십일 삼 회 따효니배 블랙 서바이벌 조지명식. 아, 오버워치에서 브리기테만 하고 재미없었어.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 결국 골라버린 전설의 트리오. 아, 따효니 팀이라고요? 제가요? 에이, 그럴 리가 없잖아요. 현실 부정하는 철수형. <laughs> 아니 뭐. 시간은 지나 십이월 이십육일 자나때 이천이십일 년 시즌 일 조지명식 우승 천부사 인간젤리 고심 끝에 결국 따효니 원딜로 유찰로 영입. 효니님 제 말만 따르시면 자나때 이 회 우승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아, 중매형 원딜을 하기 싫은데. 시간이 지나 열심히 대회를 연습하는 따효니와 그 팀원들. 자아가 생기는 병에 걸려 강가를 돌아다니다니. 어? 여기에 핑어가 있네. 삼십 원 개꿀? 어? 효니님 거기 가시면 안 돼요. 어 뭐야 여기 이블린 왜 있어? 아 쏘리 쏘리. <laughs> 딜러를 고집하는 따효니, 오너를 고집하는 따효니 때문에 자꾸 하위권을 달성하는 따철풍. 아니 뭐 개소리야 이게 진짜로. <laughs> 아, 뭐 개소리야 이게. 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. 카이사. <laughs> 진짜 어이가. 아니 치킨쿤이 왜 top으로 갔냐고요. 왜 얘가 top이냐고 도대체. 나 지금 이해가 안 가네. 이게 정글 싫다고 top으로 간 거야 얘가? 와 진짜. 다이아 칠은 뭐야? 플레 삼이란 소리야 뭐야? 야, 나도 다이아 십삼 정도로 할 걸 그랬다. 와 언제 야 다이아 야 나 실버 이였는데 어제 바꿨는데 이걸 바로 수정을 했다고? 아니 네클리님 뭐야 왜 본인이 나와? 아 미드 할 사람이 그렇게 없었나? 왜, 왜 본인이 나오는 거야? 이거 뭐야 이건. 답답해서 내가 뛴다라는데 진짜 본인도 답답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. 네클리님 본인도 답답했으면 좋겠어.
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근데 그렇게 따지면 나도 전 시즌 플레인데? 전전전전전전 시즌? 전전전전전전 시즌! 전전 아 전전전전전 시즌! 시즌 쓰리 때 플레였어요.
아키키읒 원딜 유일 실버도 있는데 뭘 욕해.
플레 일. 시즌 쓰리 때 플레 일이었어요. 전전전전전 시즌 플레. 와, 나 진짜 내가 플레 일이었을 때 그때 시즌 쓰리 때 진짜 나, 내, 나 껴달라고 애들 다 우리 팀에 나 무조건 부르려고 다 그랬었는데 진짜 내가 이렇게 퇴물이 될 줄이야 진짜.
아키때 전설 찍었다고 지금 방패병이 달라지나.
우리 학교에서 어 내가 플레 일이라고 하면 거기에 나 다 뛰어 맨날 나 부르고 다녔고 내가 올라운더였어. 내가 그때 서포 빼고 다 했단 말이에요. 정글이던 뭐든. 칠 년 전 아니에요. 군대 가기 전이에요. 구 년 전.
형 내가 가슴 아픈 이유는 다들 형 실력을 논하기 전에 이미 유찰을 확정해서 말한다라는 거야.
아니, 아니라니까. 나는 유찰이 좋다니까. 왜냐면 내가 유찰되면 될수록 나의 좋은 팀원들이 생성이 되는 건데 왜 슬프죠? 나는 정말 좋은데? 그냥 반반무만이 하면 돼요. 계속 그냥 반반무만이 하면서 계속 그냥 막타나 세벼 먹고. 근데 내가 씨에스 연습을 좀 하긴 해야겠더라고. 최근에 씨에스를 너무 못 먹어. 내가 옛날에 그 지난 자나 때까지만 해도 씨에스는 존나게 잘 먹었거든요. 나는 근데 골드, 골드 서포 정도만 주셔도 정말 고마울 것 같긴 한데 안 되겠지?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
와, 내가 플랫 서폿이랑 해보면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긴 해. 나 플랫 서폿이랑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이게 플랫 서폿인가 이 느낌이 내가 들어본 적이 없는 게, 나는 플랫 서폿이랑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답답해 할까 나를? 여푸랑 뭐 그런 실버 이 실버 분들이요? 김달걀님, <laughs> 당군형이요? <laughs> 아 진짜 근데 나 뽑을 거면 서포트는 좋은 거 좋은 분으로 해주세요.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
<laughs> 제발 진짜 부탁이에요.
조심하세요.
진짜 버틸 수 있는 거는 이게 비슷해야 되는 거거든요. 제 별이 부서져 버릴지도 몰라요. 그냥 그 뽀빠이 별처럼 될 수도 있거든요.